야, 야. 아, 잔챙인가 봐. 딱 물고 쓱 드는데 묵직했는데. 지금 팔봉수로는 수온이 지금 한 십칠 도 정도. 예, 바람은 전혀 없고 완전 일반인들에게는 장판 수준인데, 예, 보시다시피 녹조가 이제 점점 많이 끼고 있고 마름은 다 없어진 상태죠. 이제 바람 좀 불고 그러면 좋을 텐데, 어, 조건은 좋은데 배스는 지금 잘 안 나오고 있네요. 지금 이 정도 탁한 물에서 이제 딱 한 마리의 비곤을 이제 노려보고는 있는데, 저런데 이제 사이사이에 딱 껴있으면 좋은데 없네요. <laughs> 나오겠죠? 조금 더 해보면. 왔어! 왔어! 오호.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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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와, 힘들게 하나 나왔네, 힘들게. 와, 고마운 배스. 하, 으야, 박재범 프로가 하죠. 이야. <laughs> 자, 사이즈가 그래도 삼자네요. 삼십오 센티미터. Free rig, 텅스텐을 이용한 free rig. 그 다음에 이제 에스파다 나노 미듐대. 역시 꾹꾹 쳐박을 때 이 텐션. 아, 역시 예민한 입질 잡기에는 딱이네요, 딱. 고맙다, 베스야.
현재 그 배스가 나온 포인트의 지형.
어, 지금 저 섬처럼 보이는 수초 앞에 약간 수심이 일 미터 정도밖에는 안 되는데, 좌우는 한 이 미터 되고 수초 앞쪽으로 한 일 미터권에 이제 바닥 지형, 돌바닥, 돌바닥을 툭, 툭 두 번 치고 넘을 적에 땅 하고 작은 입질 한 번, 그때 바로 팍! 챔질, 랜딩 성공! 좋습니다. 와, 오, 오, 작아, 싸. 작아도 힘은 당차게 쓰네. 어, 오, 와줬어. 고맙다. 야. 어, 웜은 가져가셨네. 자, 어디 보자. 아, 요놈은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. 역시 프리 지그를 이용한 에스파다 나노 미듐대, 그리고 릴은 아이오닉스 오 점대 기어비로 잡았습니다. 와,
고생하셨습니다.
간만에 워킹, 몇 년 만에 워킹이냐.
수심이 엄청 낮은데? 아, 각지 여기는 다음에 오는 걸로. 각지 와가지고 내 발, 내 발등에 각질 생길 뻔 봤네. 자, 아재 개그 그만하고 갑시다. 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이제 촬영을 마치고 이제 소감을 아, 말씀드리고 싶은데, 마리수는 좀 저조했어요. 오늘 잡은 게 이제 제가 세 마리. 처음에 이제 입수하자마자 이제 방 감독님이 준비하는 동안 캐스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처음 접어든 거는 이제 에스파다 크랑크대. 지금 이제 원래 spinnerbait 전용대가 나오기는 하는데 이제 아직 안 나와 가지고 크랑크대에다가 spinnerbait를 이용해 가지고 수초 앞에 엣지 라인에 캐스팅을 해 가지고 바닥을 싹 올 적에 돌을 딱 넘을 적에 바로 입질. 딱 두 번 만에 캐스팅에 이제 사자 조금 안 되는 배스를 잡았는데, 야, 오늘 이거 되는구나, 오늘 좀 마리수 나오겠구나 했는데, 아, 그 이후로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 spinnerbait를 이제 접고 그 다음으로 선택한 게 이제 미듐대, 미듐대에다가 이제 아이오닉스 오 점대 릴을 달고서 이제 프리 리그를 이용해서 이제 수초와 돌바닥 사이, 수심이 한 일 미터권에 있는 돌바닥을 살짝 살짝 두드려 줄 때, 그때 삼 자 중반 되는 놈이 다시 한번 딱 입질을 해주고. 그리고 오늘 또 하나의 스펙으로 준비한 게, 어, 팔봉수로는 수초가 많아가지고 헤비 커버용으로 요걸 준비했는데, 이제 합사, 합사를 감아가지고 던졌는데 이거는 오늘 입질을 못 받았네요. 얘는 미디움 헤비대인데 다음 기회에 마수하는 걸로 가겠습니다. 미안하다 아폴로. 자, 오늘 촬영은 이 정도로 마쳤고요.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이제 바낙스 스태프분께서 멋진 촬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가자, 집으로.